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안 방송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오늘 방송 진행을 맡은 배주아.
이규빈입니다.
저희가 자안 홍보대사 이 기가 되어서 방송을 해보게 되었는데요.
음.
게다가 오늘은 처음 유튜브로 이 카메라 앞에 앉아있는데 기분이 어떠세요, 규빈님?
아, 일단은 제가 원래도 긴장을 되게 많이 하잖아요.
네. 그쵸, 그쵸.
긴장을 좀 쉽게 하는 편인데 일단 카메라에 또 앞, 앞에 더 있으니까 더 긴장하게 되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더 넓게 소통할 수, 소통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지금 이 영상의 댓글로 여러분들의 피부 고민이나 저희와 함께 나누고 싶은 이야기들을 댓글에 마구마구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여러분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가 또 유튜브가 또 첫 영상이잖아요, 이게.
그쵸, 그쵸.
그쵸? 그러면 이 자안이 뭔지 또 모르실 거란 말이죠.
네.
그럼 자안이 어떤 브랜드인지 주아님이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그쵸. 네, 좋습니다. 이 자안은 건강한 아름다움을 추구하고 대구 한의대학교에서 만든 국내 최초 학교 기업의 자체 한방 화장품 브랜드입니다.
어, 너무 멋있는데요?
그쵸?
좋습니다.
네.
어, 저는 또 대구한의대 학생으로서 너무 자랑스러운 브랜드인 것 같아요.
그쵸. 저희 대관이 되죠. 네. 맞습니다. 그럼 오늘 방송의 핵심 주인공 제품을 알려드리기 전에 저희가 최근 들어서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리던 마스크를 벗게 되었잖아요.
음? 아, 너무 길었어요. 마스크 쓰는 기간이.
맞아요.
난 금방 끝날 줄 알았는데 몇 년이 되더라고요.
네. 맞죠? 네네.
근데 사실 마스크 뭐 매연이 있겠지만 산뜻하니까 좋긴 좋죠. 근데 또 저 같은 경우에는 살짝 아쉬운 게 또 마기꾼으로서 난 오히려 좋았단 말이야.
맞죠? 네. 아, 맞습니다.
아, 오히려 좋았는데 또 마스크를 쓰니까 위에 화장, 위에만 막 화장하고 막 그랬거든요.
네. 그쵸. 맞습니다. 네.
근데 이제 하관까지 메이크업을 신경을 써야 하다 보니까 그건 조금 아쉽네요.
진짜 이 말에 공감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메이크업을 더 꼼꼼하고 많이 하게 되는 만큼 피부가 쉽게 예민해지고 트러블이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 원인에는 아무래도 클렌징의 중요성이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정말 중요하죠, 클렌징. 네.
그래서 여러분, 저희가 준비한 제품은 클렌징 폼입니다.
아, 네네네.
<laughs> 그러면 어떤 제품인지 또 주아님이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바로 이 앞에 있는 자안 수 클렌징 폼입니다.
어, 딱 보니까 엄청 깔끔한 패키지 디자인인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사실 저희가 실제로 화장품 공학부잖아요.
그쵸?
이 화장품 공학부에서 용기 패키지를 실제로 직접 디자인을 해보면서 굉장히 많은 제품들의 디자인을 실제로 보게 됩니다. 이 근데 자안 수 클렌징 폼 같은 경우는 제품의 특징을 정말 잘 살린 이 흰색과 하늘색이 포인트가 되어서 이 깔끔한 패키지의 완성도를 더 높여준 게 아닌가 싶은데요.
맞아요. 맞습니다. 이게 패키지 디자인이 너무 깔끔하게 하늘색과 한, 흰색으로 너무 잘 나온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럼 제가 이 박스 한번 열어봐도 될까요?
네네, 언박싱 해봐야죠 또.
제 이 영광스러운 걸 제가 또 <laughs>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네.
박스 열어보니까 이렇게 튜브 타입으로 되어 있네요.
네. 네네.
이 튜브 타입이 위생적이고 사용하기 쉽도록 또 사용이 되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게다가 이게 백오십 밀리리터 용량으로 양 조절과 저희 이거 클렌징 폼 화장실에 진짜 많이 두잖아요.
그쵸.
보관까지 정말 쉬운 제품입니다.
와, 근데 여러분 뭐 패키지 디자인도 하고 용기 디자인도 막 설명을 해드렸는데 장점이 이렇게 많다고요?
그쵸? 네. 네, 장점이 아직 이렇게나 많은데 맞습니다.
아, 아직 내용은 설명도 안 했는데? 아,
진짜 여러분 아직 놀라기는 일러요.
아,
이제 최대 장점인 이 내용물 설명해 드려야겠죠?
설명해 드려야죠. 이게 최대 장점이니까 어떻게 보면.
네, 네, 네.
일단은 자안 수 클렌징 폼만의 특별한 추출물들이 들어가 있는데요.
맞습니다.
다섯 가지 여러분 컬러푸드 추출물들이 들어가 있어서 예, 피부를 산뜻하게 그리고 촉촉하게 관리를 하실 수 있답니다.
다섯 가지. 네. 맞습니다. 그래서인지 제가 이 클렌징 폼만 사용을 하면 유독 피부가 촉촉해지고 환해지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었는데요. 저희 이렇게 좋은 다섯 가지 추출물 저희만 알 수 없잖아요.
저희만 알 수 없죠.
설명해 드려야죠.
알려드려야죠. 어, 공유해드려야죠. 정보 공유해줘야죠.
네.
네, 맞습니다. 이게 판넬 한번 보도록 할게요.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일단은 여러분 요 컬러푸드 추출물에는 다섯 가지가 들어가 있고요.
네. 네.
보시면은 석류, 브로콜리, 감귤, 인삼, 검정콩 이렇게 다섯 가지 착한 성분들이 함유, 착한 성분들이 함유가 되어 있답니다.
맞습니다. 레드의 석류, 그린의 브로콜리, 옐로우의 감귤, 화이트의 인삼, 블랙의 검정콩까지 굉장히 다양한 색상들이 다 모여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보신 것 같이 너무 알록달록하니 너무 예쁜데요.
맞죠?
이러한 추출물들이 어떤 역할을 여러분 하냐면요.
너무 예쁘죠? 그쵸?
일단 석류 추출물 같은 경우에는 보습과 주름 개선 효과가 있고요.
네. 네.
브로콜리 추출물과 감귤 추출물은 미백 효과까지 있다고 합니다.
맞습니다. 이어서 인삼 추출물은 피부 장벽 강화 효과가, 검정콩 추출물은 피부 탄력과 피부 재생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어, 너무 좋은데요.
네.
어쩐지 이걸 하고 나면 막, 막 안색이 막 밝아 보이더라고요.
그쵸, 맞습니다.
그러면 이거 성분도 알려드렸겠다.
네네.
그러면 제형을 한번 말씀을 해주시겠어요?
네. 제형도 보여드려야죠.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클렌징 폼 튜브 타입으로 되어 있네요.
네.
튜브 타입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또 어때요?
제가 양 조절 쉽죠? 제가 정말 소량, 소량 한번 짜볼게요.
양 조절. 근데 이렇게 소량 짜는 것도 진짜 용기니까 가능하고 이 용기니까.
이 튜브 용기니까 가능한 겁니다.
네, 맞아요.
이제 물을 조금 묻혀볼게요.
네, 한번 얼마나 짰는지 한번 보여드릴까요, 여러분?
네, 진짜 이렇게 소량?
보이시나요? 예, 이거 이런 거 해야 된다고.
<laughs> 그쵸, 유튜버들 필수죠.
<laughs> 어, 이런 거. <laughs> 어, 많이 보니까.
네, 제가 물을 정말 조금 묻혀서 지금 거품을 내보도록 할게요.
네. 좋습니다. 이게 보니까 엄청 소량 짰는데도 거품이 너무 잘 나오고 있어요.
네. 지금 너무 잘 나오고 있죠?
지금 약간 지금 보니까 또 부드럽고 거품이 풍성하게 보이는데요?
네? 네네.
이런 게 딱 보니까 딱 생각나는 게 있죠.
네. 뭐죠?
어, 마시멜로요.
아, 네.
이게 흰색이고 좀 쫀쫀한 그런 느낌이 있어서 약간 마시멜로가 생각이 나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정말 미세하고 쫀쫀한 거품들이라서 그런지 딱 마시멜로라는 표현이 딱 알맞은 게 아닐까 싶은데요.
아, 그럼요, 그럼요. 네.
네, 이 부드러운 느낌을 진짜 여러분들도 꼭 함께 느껴보셨으면 좋겠는데 이게 카메라가 당기는지 모르겠어요.
당기나요?
너무 아쉽습니다, 지금.
네, 이게 진짜 거품이 부드럽게 발리고요.
네, 네.
이게 그래서 세안을 했을 때 진짜 부드럽게 발려서 거품도 풍성하고 기분이 너무 좋아요.
맞습니다. 네, 진짜로.
근데 이러한 풍성한 거품들 덕분에 어떻게 보면은 또 부드러운 자극을 또 주, 아니, 부드러운 자극이 있으니까 또 물리적인 자극이 적겠죠.
네. 그쵸, 적죠.
그래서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까지 모든 피부가 사용이 가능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이러한 미세 거품들이 여러분 요즘 꽃가루 진짜 심하잖아요.
아, 꽃가루 심하죠.
네, 하루 종일 있던 그 먼지와 노폐물 그리고 피지까지 깔끔하게 클렌징을 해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더러운 노폐물까지 아, 깔끔하게 되네요.
네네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실제로 이 제품을 사용을 하고 있어요. 아침 저녁으로다가.
아, 데일리템이구나.
데일리템, 제가 완전 꾸준템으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제가 피부가 되게 예민하거든요.
네네. 네네.
제가 피부가 막 건조하고 막 혼자 다 해요, 안 좋은 거는.
아, 그쵸. 아, 맞습니다.
근데도 제가 피부가 예민한 저한테 너무 잘 맞은 제품이었고, 특히나 제가 제일 좋았던 부분은 피부 이거 세안을 하고 나서 그거 뭐야, 당김이 없으니까, 촉촉하니까 그게 너무 좋더라고요, 저는.
네. 네. 아, 당김 없죠. 촉촉함 있죠. 네. 이제 저희가 진짜 기-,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마스크를 벗게 되었잖아요.
그쵸.
이 마스크로 인해서 생긴 피부 트러블 진정시켜줘야겠죠?
진정시켜줘야죠.
줘야죠.
줘야 됩니다.
이때 이제 이 자안 수 클렌징 폼을 사용하시면 딱 안성맞춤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쵸. 아무래도 지금 시기에 더 필수템인 것 같아요.
딱 필수템이죠, 지금.
진정도 필요하고 클렌징도 필요하니까 너무너무 중요할 것 같네요. 아,
자, 이제 저희 다 대충 다 알아봤잖아요.
그렇죠. 디자인도 뭐 보여드렸죠.
네, 중요한 이 세정력 테스트 사실 진짜 중요하잖아요.
네. 그쵸.
이 세정력 테스트가 이 클렌징 폼 하면 당연히 따라와야 돼요. 이 세-, 세정력 테스트는 절대 안 되죠.
그쵸. 클렌징 폼인데 안 지워지면 안 되니까 보여드려야 되죠.
그쵸?
맞아요.
근데 규빈님, 저희가 준비한 거 뭐다?
세정 테스트.
아, 이 색조.
색조 제품들로 저희가 제가 손등에 그려가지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사실 저, 저희가 이 색조 제품은 이 차 세안으로도 정말 잘 안 지워지는 거 여러분들 다들 아실 겁니다.
네.
근데 이 제품들이 지워진다는 게 정말 놀라운데요.
제가 근데 왜 보여드리겠어요? 자신 있으니까.
자, 그쵸. 자신 있으니까.
아, 자신 있으니까.
이게 자안이니까 저희 세정력 테스트 한번 해주도록 할게요.
저희가 또 뿜뿜하네요, 자신감이.
그쵸. 자안 부심 있잖아요, 저희.
<laughs> 네.
자, 어떻게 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그려주신 거 보이시나요?
네, 지금 진짜 이거 립과 아이 메이크업은 정말 지우기 힘든 제품이에요, 여러분.
네. 네, 색조니까.
네.
그럼 제가 보여드릴게요.
네네.
일단은 물을 한번 묻힐게요.
네.
물 한번 묻히고 클렌징 짜주시겠어요?
네. 어느 정도 짜죠?
음, 조금만 짜도 돼요.
네. 양 조절 잘 되니까.
음, 잘 되니까. 잘 보이겠죠, 여러분?
네, 이렇게 해주고. 자, 한번, 네.
<laughs> 아, 한번 하고 <laughs> 묻혔어요?
<laughs> 보여드릴게요.
네, 보여드릴게요.
네.
그냥 부드럽게 롤링을 해서 한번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일단 자극이 없잖아요.
네, 자극이 없어요. 좀 불편하네, 살짝.
아, 이렇게, 이렇게.
<laughs> 살짝 생각보다 불편해요, 여러분.
네네네.
<laughs> 생각보다 너무 불편하네.
어, 근데 지금 이, 지금 살짝 스치, 스치기만 했잖아요. 이 냄새 자체가.
네. 어, 향기 좋다, 맞죠?
지금 이 다들 아시는 것 같이 이 스튜디오에 향이 엄청 많이 향긋하고 달콤한 향이 나고 있습니다.
네, 죄송한데 휴지 좀 주시겠어요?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laughs> 네, 휴지 없어가지고.
네. 아, 네네.
네. 자, 네, 지금 보시면 여러분 이렇게 꽃향기가 은은하게 지금 나고 있고요.
향이 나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럼 일단 여러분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이시나요?
네.
주한이 보이시나요?
진짜 지금 뭐 자극 하나 없이 너무 깔끔하게 잘 지워졌습니다.
네, 이렇게. 네, 깔끔하게 여러분 너무 잘 지워졌고 색조 제품인데도 너무 이, 뭐 일, 이 뭐 필요 없이 자안 클렌징 폼만으로 너무 잘 지워졌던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사실 아무리 또 이렇게 세정력 좋고 지금 빠른 시간에 제-, 지웠잖아요.
네.
근데 이게 아무리 좋은 제품이어도 클렌징 폼 향기가 강하면 어때요?
네.
호불호 정말 많이 갈리게 되잖아요. 사실 손 안 가게 되잖아요.
그쵸.
이 제품은 근데 누구나 만족하실 만한 은은한 향이라는 점 참고해 주세요.
그쵸. 맞아요. 저도 뭐, 뭐야, 막 센 향 진짜 안 좋아하거든요, 제가.
그쵸. 향수도 안 뿌리잖아요.
저 향수도 안 뿌릴 만큼 좀 피, 약간 냄새도 약간 예민한 편인데 피부 예민하고 <laughs> 다 예민한 편인데 이건 되게 은은하게 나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네. 그쵸. 네네. 네. 맞습니다. 이제 네, 보시는 것과 같이 세정력까지 정말 좋다는 점이겠죠? 네.
게다가 여러분 용량이 백오십 밀리리터 용량이에요.
그쵸. 백오십 밀리리터.
용량이 꽤 커요, 진짜.
꽤 큰 제품이죠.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네.
이게 용량이 커서 데, 그 규빈님처럼 아침 저녁으로 데일리로 세안을 하기에도 정말 좋고요.
그죠?
저희 아까 제, 제품 그 성분 설명해 드렸잖아요.
너무 좋았잖아요.
네, 이 순한 제품들 온 가족까지 함께 사용을 할 수 있다는 점이, 그리고 게다가 이 넉넉한 클렌징 폼의 사이즈 너무 좋지 않나요, 정말?
네. 이게 솔직히 패키지 디자인도 너무 예쁘고 또 자안 클렌징 폼 용량도 컸다.
네. 네.
그래서 뭐 가족까지 온 가족 사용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 네네.
그럼 선물하기도 너무 좋을 것 같거든요.
아, 선물용으로 진짜 딱인 제품이 아닐까 싶은데요.
그쵸.
저격템.
선물, 네, 진짜 저격템, 선물 저격템 너무 좋은데 그러면은 주한님이 만약에 이 클렌징 폼을 누군가에게 선물을 한다.
네. 네. 네.
그럼 뭐 누구한테 선물해주고 싶은지 궁금해요.
어. 아, 제가 사실 실제로 이 클렌징 폼을 가족들한테 선물을 했습니다.
네. 아, 실제로. 아, 실제로요.
실제로. 네, 정말 실제로 선물을 했는데, 네.
아, 너무 좋으니까. 그죠.
제가 한번 사용을 해보고 너무 좋아서 저희 가족들한테 선물을 했는데요.
네.
저희 가족들이 대체적으로 다 피부가 예민하고요. 그래서인지 더 관심이 많습니다.
아, 그죠. 맞아. 피부 예민하면 또 관심 많아지지.
네, 또 부모님은 이제 그 피부 당김이 되게 심하시잖아요.
맞아요. 맞죠. 많이 건조하시죠?
건조하시고 그러신데 그 중에서도 저희 엄마 같은 경우는 정말 악건성 중에 건성이시거든요.
네. 아, 그럴 수 있어요.
네, 근데 이 제품은 하나도 건조하지가 않고 얼굴 땡김 없고 너무 좋다고 이미 회사, 네, 저희 엄마가 회사분들께도 이미 이 제품 막 소개하고 난리 나셨더라고 이미.
어머님이? 아, 아, 어머님 너무 건조하셔가지고 추천을 다 해드렸구나.
네, 네네, 네, 네.
근데 제가 봤을 때는요, 주아님 회사 가셔서 요것만 자랑하진 않았을 거야.
아, 그쵸.
자안 이거 홍보대사라고 딸내미도 같이 자랑했을 거야.
그쵸.
딱 그 생각이 드네요.
지금 아마 이 카메라로 보고 있을지도 몰라요.
아, 인사 한번?
<laughs> 네, 엄마 안녕. <laughs> 엄마 안녕.
<laughs> 네, 좋아요.
네.
어, 좋습니다.
네.
그러면 또 저한테도 물어봐 주시겠어요?
네. 규빈님은 혹시 누구한테 선물하고 싶나요?
저는 이 클렌징 폼을 사용을 하면서 생각난 친구가 딱 한 명 있습니다.
네. 어, 아, 또 콕 찔러서 지금 이모 씨에게.
이모 씨라고. 네, 그 친구가 부끄러움이 많으니까 뭐 full name 말하지 않을게요.
네. 네. 아, <laughs> 네네네.
이모 씨. 네.
좋습니다. 이유가 뭐죠?
네.
그 친구가 저도 수부지라고 수분 부족형 지성인데요.
네. 아, 네네.
그 친구는 더 건조하더라고요. 그리고 더 예민한 피부라서 이러한 산뜻한 마무리감과 촉촉함 그리고 피, 충분한 영양감이 있는 이 제품을 꼭 선물해주고 싶네요.
아, 아, 네. 네. 와, 이거 딱 받으시면 너무 만족하실 것 같습니다.
맞아요, 여러분. 진짜.
아무래도 이 제품이 위생적이죠? 양 조절 쉽죠?
그쵸? 그쵸?
그러니까 이 튜브 형태이다 보니까 선물하기에도 정말 딱 받았을 때 기분 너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진짜 그럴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지금 좀 놀란 점이 하나 있어요.
뭐죠? 네.
제가 손이 되게 건조한 거 아시죠?
네.
아까 제가 방송 초반에 말씀드렸는데 제가 피부가 예민하기도 하지만 알레르기도 있고 하고 하지만 건조하다고 말씀드렸어요.
네. 건조하고. 네, 네.
그래서 제가 원래 진짜 건조하거든요. 그래서 핸드크림 필수!
알죠, 알죠. 맨날 가방에 꼭 들고 다니잖아요.
항상 제 분신 같은 존재 핸드크림.
네, 네, 네.
근데 지금 안 건조해요.
알죠.
만져보세요.
오, 진짜.
진짜 안 건조해요.
네, 사실 저희가 처음부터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 테스트를 위해서 보여드린다고 두 번씩, 네, 두 번씩 테스트 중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보이시나요?
네, 맞아요.
각질 부각이나 건조함이 하나도 없습니다.
맞아요. 저희가 지금 느끼고 있어요.
이, 네, 지금 느껴져요.
네.
이걸 그대로 얼굴에 세안을 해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피부에 당김이 하나도 없을 것 같고 촉촉함 오래 유지되겠죠?
그래서 당김 없이 촉촉, 당김 없이 촉촉함을 유지할 수 있고요.
네, 맞습니다.
건조한 피부에는 수분감을 줄 수 있고요.
그쵸?
유분이 많은 피부에는 산뜻함을 줄 수 있는 클렌징 폼이네요.
와, 진짜 장점이 너무 많은 제품들이에요.
맞습니다.
네.
자, 여러분 정말 너무너무 아쉽지만 저희가 슬슬 마무리를 해야 될 시간이에요.
네. 와, 진짜 아쉬워요.
너무 아쉽다.
네.
그쵸? 그럼 이 자안 수 클렌징 폼을 짧게, 정말 짧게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할까요?
네, 이 장점이 너무 많은 제품이라서 지금 어디서부터 말씀을 드려야 할지 모르겠는데 일단 첫 번째 장점, 앞서 말씀드렸던 것과 같이 거품이 아무래도 풍성하다 보니까 자극이 적고요. 당김 없는 촉촉한 마무리감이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맞습니다.
네,
이게 세안을 하면서도 부드럽고 너무 좋지만 마무리감이 당김없이 촉촉하니까 너무 좋고요.
맞습니다. 네, 네네, 맞습니다.
또 저는 너무 좋았던 거, 세안하고 나서 이 밝아진 내 얼굴을 보면 조금 만족이 들어.
네, 그죠? 이게 눈으로 확인이 되잖아요.
<laughs> 부끄럽지만, 네, 부끄럽지만.
네, 이게 되니까 아무래도 만족감이 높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심지어 다섯 가지 컬러풀 추출물 들어가 있어가지고 피부 영양 공급을 충분히 할 수 있다는 점.
네. 맞습니다. 게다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과 같이 강하지 않는 은은한 꽃향기가 은은한 꽃향기와 함께 선물하기 좋은 예쁜 패키지 디자인이잖아요.
네. 너무 깔끔해요.
네, 이 그래서 눈 물론이죠.
네.
코 물론이죠.
네. 네.
피부까지 모두 챙겨 가실 수 있는 제품이 이 자안 수 클렌징 폼이 아닐까 싶습니다.
음. 맞습니다. 그러면 이제 저희는 슬슬 또 마무리 진짜 해야 돼요.
네. 아, 네. 진짜 시간이 벌써 어떻게 가는지 몰랐어요.
그니까요. 정말 다 말씀드렸을까요?
네.
너무 좋은데 진짜.
아, 그러니까요.
너무 좋은데.
지금 막 알려드린다고 정보를 많이 알려드리고 싶었는데, 네, 일단 아쉽지만 시간상 저희는 다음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고요.
네.
첫 방송이셨는데 어떠셨나요?
네.
아, 일단 제가 지금 제대로 했나 싶기도 하고요.
네, 네, 많이 떨었잖아요.
<laughs> 네, 많이 떨었죠.
네.
그리고 근데 생각보다 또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그쵸.
친구랑 한다는 게 생각보다 재밌네요. 잘 맞았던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네, 하이파이브 한번 할까요?
아, 네, 일단은 저도 처음엔 너무 긴장돼가지고 사실 저희 잠도 제대로 못 잤잖아요.
아, 좋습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근데 이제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도 몰랐고 다음엔 꼭 라이브 방송으로 찾아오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아, 그리고 여러분 제가 이거 꼭 말씀드리고 싶었는데 저희도 이 자안 입문템을 이 자안 수 클렌징 폼으로 했거든요.
네, 네네. 맞다, 맞다. 네네.
여러분들도 자안 수 클렌징 폼으로 한번 입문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모든 타입에도 알맞고 게다가 이제 가격도 저렴하게 나왔으니까 네, 꼭 여러분 홈페이지 찾아보셔서 네, 하셨으면 좋겠고.
네. 나왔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이거 스-, 네, 사용해보셨음, 사용해보시면 진짜 딱 아실 거예요.
아시죠, 아시죠?
그리고 여러분 자안에는 인스타그램도 있잖아요.
네, 네. 자안 디에이치유 찾아, 찾으셔서 팔로우 해주시고요.
그리고 유튜브 구독, 좋아요까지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이상 자안 얘기 홍보대사 이규빈 감사합니다.
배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